안녕하세요, 맥스개미입니다. 이월 십구일 금요일 장 시작 전이고요. 오늘도 신중히 잘해보겠습니다. 전일 종가 베팅은 안 했고요. 명신산업을 지금 주의 깊게 봤는데 별 힘이 없어 보여서 삭제했습니다.
장 개시했습니다.
네, 덕산 하이메탈을 매수 걸어놨고요.
주문 접수 완료.
지금 세원메디칼을 scalping 칠까 하고 지금 거는데 체결이 안 되네요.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덕산 하이메탈 걸어둔 게 체결됐네요.
주문 접수 완료.
지금 일단 한 칸 위에 팔아도 수익이라 체결 강도 보시면 지금 팔십 대잖아요. 안 좋은 상태라 일단 한 칸 위에 바로 매도하고 다른 종목 찾겠습니다. 지수는 지금 아래로 꺾였고요. 네, 덕산하이메탈 전량 정리됐습니다. 에이스테크는 매도 물량이 너무 많네요.
지수 아래로 꺾이고요. AP위성이 힘이 좋네요. 브이아이 직전이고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AP위성 위성 체결됐고요. 이 종목은 위아래로 흔드는 게 심해가지고 위로 쳐줄 때 짧게 먹고 나가겠습니다. 브이아이까지는 바라지도 않고요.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AP위성 정리됐습니다. 세원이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매수 걸어봤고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네, 위로 올라가 버립니다. 매도 물량 쏟아지는데
매수 주문 접수 완료.
일단 일부 물량 체결됐습니다. 눌림이면 좋겠네요. 상승 보여줄 때 정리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본전에 정리했습니다. 세원. 하락세가 너무 커가지고 보이시죠? 큰일 날 뻔했습니다. 세원.
주문 접수 완료.
비츠로테크가 오백오십 원에 한번 매수 걸어 보겠습니다. 눌림에 지금 반등 나올 듯 해가지고 매수는 걸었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수랑 함께 지금 내려가는 느낌도 있는데 잠깐 보겠습니다. 아, 분위기가 안 좋네요. 비츠로테크도 생각보다 매도세가 강하고요.
주문 접수 완료.
일단 나가겠습니다. 한호가 위에 매도 걸었습니다.
매도 매도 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비츠로테크 정리됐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다시 매수 걸어봤습니다. 비츠로테크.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비츠로테크 매수 됐고요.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닌 것 같죠? 예, 다시 본전 손절했습니다. 어, 매도세가 너무 강한데요, 지금. 지수는 살짝, 지수가 살짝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신풍제약을 한번 매수해 보려고 보고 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신풍제약 매수했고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금호석유를 한번 매수해 봤습니다. 이십오만 원에 매수했는데, 네, 신풍제약이 매수세가 들어오는데 그렇게 강하지 못해가지고 막힐 때 그냥 전량 정리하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은근히 주도, 오늘 주도 주길 바랬는데 그런 것 같지 않고요. 오백 원까지 갔는데, 네, 사백 원에 정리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금호석유가 애물단지네요. 딱 제가 매수가 되는 시점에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시가 깨면은 손절하겠습니다. 깰 것 같거나 일단 받치기 물량은 들어왔고요. 근데 이게 그냥 받치면은 좋은 효과가 아니고요. 매수하면서 받쳐줘야 되는데 지금 보겠습니다. 구천 원에서 구천 원에 올라오는 것만 사고 있죠.
주문 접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게 안 좋은 겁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여덟 주 정리했고요. 시가가 지금 깨질 분위기죠. 구천 원에 계속 리필되고 시가 깨지고요.
주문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금호석유 손절했습니다. 한미반도체가 지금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전 주도주 느낌이 있어서 매수해 봤고요. 막히면 정리하겠습니다. 아, 매도 물량 쌓이네요.
주문 접수 완료.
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한미반도체 전량 정리했습니다. 네, 한미반도체가 지금 브이아이 갈 것 같아서 매수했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한미반도체가 지금 브이아이 좀 강하게 들어가가지고 갭이 좀 떠가지고 브이아이가 풀릴 것 같습니다. 풀리고 올라갈 때 분할 매도로 대응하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욕심 안 내고 오늘 지금 시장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거든요. 네, 올라가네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더 갈 것 같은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오십오 주 팔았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분할로 대응하겠습니다. 다섯 주, 다섯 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주, 세 주, 한 주 계속 팔고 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막힐 때 나머지 전량 정리하겠습니다. 어, 매도 물량 많이 나왔죠? 요번에 정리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한미반도체 전량 정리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하나머티리얼이 지금 분위기 좋아가지고 딱 반등 나오는 자리 같아서 매수했고요. 근데 거래량이 매수하고 보니까 너무 약하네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매도 주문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하나머티리얼 전량 손절했습니다. 예, 오늘 지금 시장이 상당히 안 좋아가지고 열한 시인데 지금 실전투자대회 백만 리그 상황은 이렇게 되고요. 오늘 매매는 일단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매수할 종목도 잘 안 보이고요. 어쨌든 조금 수익이라 계속 거의 수수료만 내는 느낌이라 가지고요. 매매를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주말 잘 보내세요.